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수두로재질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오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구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외로로 내려주신 자연을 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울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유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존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인도도 행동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었을 때 그러면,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쳐서 벨트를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 있다. 주님 이 주님과 세상의 참된 대화를 수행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시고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를 통하여 풍랑이다. 아멘. 你那做那个吗？嗯